그렇지. 자, 그리고 또 하나. 이 라켓이 내가 다리에 힘을 못 주는 이유가 원인이 이 라켓 각도에도 있어요. 뭐냐면 자꾸 탁구 치면 이렇게 해요. 이렇게. 이렇게 열려야지. 그죠? 근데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 이렇게. 자, 오른발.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내가 이 팔이랑 다리랑 이게 동시에 움직여야 되는데 자꾸 이렇게 해. 그치? 그러니까 얘는 그냥 이렇게 자세만 잡고 있고. 그죠? 그래, 그렇게 돼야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쭉, 쭉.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도 보면, 자, 백도 봐봐요. 자, 나는 탁구를 치면 이 팔의 모든 거에, 그러니까 공이 오는 속도에 팔이 다 반응만 해. 그죠? 자, 이렇게 했잖아. 그럼 여기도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공이 가볍지. 그 중심을 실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자세 해봐요. 자, 그렇지. 그렇지. 여기는. 그렇지. 그렇게 해야죠. 근데 왜 자꾸 쫓아가냔 말이야. 오케이. 자, 그렇지. 준비. 자, 오른발 움직여줘야 돼요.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자, 오른발 잔발 해주고. 오케이. 자, 오케이. 자, 백스윙 할 때 라켓 각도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그지? 숙이지 말고 열으란 말이에요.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지금 좋았다. 공하고 가깝게. 봐봐. 지금도 어떻게 했어요? 왜 네트에 닿았어요? 이렇게 나가잖아, 이렇게. 예. 더 당겨줘야지. 예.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자, 오른발 가까이. 오케이. 잡아주고. 좋아. 근데 게임할 때 이렇게 가만히 보고 있으면 이거보다 급해요. 그러니까, 자, 이렇게 치는 게 아니고, 자꾸 이렇게 하니까 자꾸 떨어져야 되잖아. 그죠? 그지? 다시 준비. 자. 이렇게 다. 나이스. 오케이. 좋아요. 그렇지. 자, 오케이. 자, 기다려. 몸으로 잡아요. 그렇지. 오케이. 자, 다리하고 백스윙하고 같이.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잡아주고. 몸으로 잡아주고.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자, 잡았잖아. 이 상태에서는 공을 세게 쳐도 안 나가. 그죠? 이렇게 하지 말고 잡았으면 땅, 땅. 여기도 이렇게 하지 말고 다리하고 팔하고 같이 힘을 모으란 말이에요. 자, 땅, 땅, 그렇지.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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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멀잖아. 그죠? 그리고 세 번째, 그렇죠. 다리가 가까이 가야죠. 그러면 나는 탁구를 이렇게 눈에 보이잖아? 그러면 이렇게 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쫓아가질 않아. 다리랑 팔이랑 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렇지. 나이스. 좋았다. 자, 그렇지. 그렇지. 땅 쳐주고. 쭉, 쭉. 지금 잘 따라갔어요. 그렇지, 그렇지. 높았죠? 네. 그냥 이렇게 친다고. 좋아요. 자, 탁 치고. 또 멀잖아. 가깝게. 몸에서 멀면 안 돼요. 준비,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공은 항상 가까워야 돼, 몸이랑. 붙여주고. 그렇지. 여기서 이쪽 포핸드는 이렇게 가까운 거죠. 얘는 라켓하고 가까운 게 아니잖아. 내 몸하고 가까워야지. 나이스. 좋아요. 그렇지. 그렇지. 또. 그죠? 멀어서 그래, 멀어서. 대부분 공이 이렇게 날아가는 건, 회전이 없고 날아가는 건 멀단 얘기예요. 그렇지. 오케이. 자, 지금도 다리 안 움직이고 있어요. 다리 움직이고 있어요. 그렇지. 나이스. 또 가까이. 오케이. 그렇지. 좀 기다리고. 자, 몸에 더 가까이. 그렇지. 자, 가까이. 그렇지. 오른발 멀잖아. 그죠? <laughs> 멀다니까. 네. 그래서 자꾸 공에 힘이 안 실리는 거야. 그죠? 이게 이렇게 열심히 하려는 건 내가 알겠어. 근데 그 의도가 너무 멀어. 멀리서 한다고. 그죠? 이게, 우리 몸에 이게 힘이 보이진 않지만 이렇게 닿는 거리가 있잖아. 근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팔만 가 있어요.
예.
다리가 가요.
그러니까 힘은 주고 있는데 공에 힘이 안 실린다고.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네. 오케이. 오케이. 지금도 멀었어. 나이스. 또, 자, 백스윙 할 때 오른발이랑 맞춰서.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자, 가까이. 그죠. 잘했어요.